이상걸 사장님, 명절 잘 지내시고 이래 또 빅토리 찾아오셨습니다. 좀 전에 또 한방 터잡고 오늘은 소매물도 두릅여에 왔습니다. 조금 전에 사모님이 한방 터잡은 거 촬영 못했습니다. 예, 참돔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벤자리 없습니다. 예, 벤자리 사모님한테 얘기하세요.
벤자리 안 잡으면 뭐 가오지 말아든다 아무것도.
자, 이거 참돔으로 보이면 참돔, 예, 준수한 사이즈입니다. 자, 조금만 더 들어주시고, 자, 푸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우리 사모님하고 더블 들어왔습니다. 자, 요 자리는 참돔 자리입니다. 주로 참돔이 많이 올라옵니다, 새벽에. 이쪽. 자, 저거 줄 하나 차고 옵니다. 좀 감아주시고, 예, 축하드립니다. 자, 김해 큰행이 한 마리 땡입니다. 며칠 전에 오셔가지고 손맛을 제대로 못 보시고 가셨습니다. 예, 여기 사장님도 왔습니까? 예, 이쪽 사장님도 왔고 따블 들어왔습니다. 멀리서 입질 옵니다. 고기가 아니다. 예, 저 풀어보세요. 예, 고기가.
전갱이.
낚싯대 몇 호대인데요?
1.75요. 1.75.
1.75. 조금 더 있어 봅시다. 예, 전갱이. 우리 사모님 한 마리 땡입니다. 자, 오늘 꼴방입니다. 꼴방인데 오늘은 좋은 자리 못 잡았어요. 내일은 오늘보다 좀 더 일찍 가갖고 좋은 자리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메가리네. 메가리네. 니가 마루 올라오노. 사이즈는 크다. 자, 보시고.
네가 왜 거기서 나와?
자, 오늘 참 꼴방 치고 있습니다. 현장이 새벽 일찍 왔는데 현장이 가고 싶은 자리에 배가 있어가지고 됐습니다. 아, 손님들 괜찮습니다. 자, 김해 큰형님 오늘 첫 손맛입니다. 길이 같지는 않는데. 대전갱이. 이거 잡아갖고는 이런 거는 암만 잡아봐도 선장 눈에 안 들어옵니다. 어째. 자, 빅토리 오늘 꼴방 치고 왔습니다. 오늘 뭐 갈치 한 마리, 잡어들 삼치 한 마리, 그래 참돔 뭐 한 40, 30 이래 되는 거 이거 6마리. 꼴방 이유는 선장이 자리 잘못 잡았습니다. 세 번 자리를 옮겼는데도 막 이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오늘 오신 분들 죄송합니다. 에이.